달에 받은 문제는 이제 십일월 모의고사 문법 문제입니다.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대상인데 뭐 일 학년 대상이든 이 학년 대상이든 크게 관련은 없고요. 일단 일 학년으로 잡혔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일단 삼 등급 잡고요. 안긴 문장 중에서 관형절에 관한 것이에요. 네, 예, 관형절은 특히 관형절이 그런데 관형절은 안긴 문장이 어떤 한 문장 안에 들어갔을 때 어, 문장 전체가 생략되는 게 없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어떤 일부 성분이 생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관계관형절이라는 게 있고 동격관형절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표현을 이렇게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학생들은 이게 뭐 관계관형절이 뭐고 동격관형절이 뭐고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어, 관계관형절이 생략이 어떤 성분이 생략되어 있는 관형절이고요. 동격관형절은 이제 생략이 안 된 건데 그냥 그런 표현 쓸 거 없이 어떤 거는 생략이 돼 있다, 어떤 거는 생략이 안 돼 있다. 학생 입장에서는 여기까지만 되면 됩니다. 제가 그렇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좀 이따 들어가시면 지금 제시는 지금 두 문장을 제시를 해주고 이 문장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됐다. 지금 여기 줄이 희미한데 실은 책을이 생략이 돼 있거든요. 여기는 그러니까 원래 문장 두 개가 제시가 돼 있고 최종 결과물이 나와 있지만 실제 풀 때는 예, 주임님 조금만 아 아닙니다. 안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최종 문장만 제시가 돼 있고 원래 문장이 뭐인지가 제시가 안 돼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려면은 이 문제를 제대로 풀려면은 다시 원래 문장을 복원을 해야 돼요. 이걸 해내고 무엇이 생략됐는지를 파내는 게 이게 이 문제 풀이의 핵심이고요. 아주 소소하게는 예, 문장에서 필수 성분이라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된다. 이건 정말 아주 기본적인 건데 예, 일단은 집어 넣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 조금만 내려주시겠습니까? 예, 뭐 관계관형절이 뭐다, 동격관형절이 뭐다라는 거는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뭐 그다지 필요, 필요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건 놔두고요. 일단 문장 하나를 놓고 좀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제시된 거 지금 보면은 형이 내가 읽는 책을 가져갔다라는 문장이죠.
자, 이 문장이 있습니다. 해서 지금부터 이제 안긴 문장의 원형을 어떻게 복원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학생들한테도 강조를 하는 부분이고, 첫 번째로요. 전체 문장의 서술어를 일단 제외를 합니다. <clears throat> 장원호 선생님, 지금 이 제시된 문장에서 서술어가 뭐죠? 예? 예, 가져갔답니다. 가져갔다를 제외합니다. 그럼 남는 부분이 형이 내가 읽는 책을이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이 나머지 부분에서 용언이나 서술격 조사, 어. 이거를 따집니다. 서술격 조사는 이다고요. 용언은 뭐 잘 아시겠지만 동사 형용사입니다. 예, 장원호 선생님 한 번만 좀 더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형이 내가 읽는 책을 해서 용언이 있나요? 용언이나 서술격 조사가 있죠? 읽는. 이거를, 이 읽는은요, 안긴 문장의 서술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읽다로 다시 돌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걸 기준으로 원래 문장을 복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 야, 전망규 선생님. 지금 읽다로 했어요. 여기 기준 와서. 누가 읽는 거예요?
내가
예, 저는 내가 합니다. 뭘 읽죠? 예, 이게 원래 문장입니다. 이거는 서술절을 제외하고는 모든 문장에서 다 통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물론 뭐 서술절은 달리 이야기해야 되지만 이 문제는 서술절에 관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방식으로 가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원래 문장을 보시면 됩니다. 무엇이 생략되는지를 알 수가 있죠. 지금 내가 읽는의 형태예요. 그럼 뭐가 생략된 거죠? 예, 책을이 생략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겁니다. 예, 이게 핵심이고요. 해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필수 성분 중에 뭐가 생략된 거냐? 목적어가 생략된 겁니다. 제가 아까 필수 성분이라는 거, 이거를 왜 적었냐면은 문제와 선지에서 예, 필수 성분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버리면 또 못 푸는 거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개념이지만은 짚은 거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해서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문장이 지금 제시가 돼 있죠. 여기 대해서 각 선지에 맞는 설명, 그걸 확인한, <clears throat> 예, 죄송합니다. 그 부분을 이제 확인하면 되는데, 예, 틀린 걸 골라내면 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에 그가 지은 시는 감동적이었다. 이게 제시된 게 이거예요. 감동적이었다 빼고요. 그럼 원래 문장 복원해 보면 지은 있죠? 짓다죠? 예. 누가 지었죠? 그가 지었고 시를 지었습니다. 그가 시를 지었다. 근데 제시된 거는 그가 지은 시는입니다. 그러면은 그가 지은, 얘가 빠졌죠. 시를. 그렇죠? 자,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기역은 안긴 문장의 체언을 생략하여. 예, 체언은 시입니다. 그렇죠? 생략하여 관형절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A와 같은 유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하나 뺐네요. 예, 앞에 제시된 부분에서 일단 지나갔으니까 그냥 간단하겠습니다. A는 생략이 된 거고요. B는 생략이, 예, 생략 없이 원래 문장이 다 들어간 형태입니다. 예, 해서 얘는 지금 생략이 돼 있기 때문에 예, 맞는 셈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나는, 나는 벽에 걸려있던 사진을 떠올렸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복원을 빨리빨리 해보면요. 걸려있다가 서술어죠. 그렇죠? 그럼 뭐가 걸려있습니까? 사진이 걸려있습니다. 자, 이거예요. 자, 그런데 뭐냐. 안긴 거는 벽에 걸려있던의 형태로만 예, 되어 있죠. 그냥 지금 사진이가 생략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니은을 보면은 니은은 <clears throat> 니은은 안긴 문장과 안은 문장의 공통된 체언이 생략되지 않고라고 했죠. 예, 근데 생략이 돼 있습니다. 예, 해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부분에서 틀렸어요. 관형절이 만들었다는 점에서 B와 같은 게 아니라 얘는 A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답이고요. 나머지는 확인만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가 한국에 돌아왔다는 안긴 문장이 생략된 성분이 없습니다. 예, 그대로 적재. 그 문장 그대로입니다. 자, 나는 그가 한국에 돌아왔다는 소문을 들었다는데 그가 한국에 돌아왔다가 그대로 쓰였어요. 그래서 얘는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 리을, 그 사람이 나를 속일 가능성. 그거는 원문은 그 사람이 나를 속이다죠. 그렇죠? 이것도 원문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면 B와 같은 유형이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 다섯 번째, 미음은 안긴 문장과 안은 문장의 공통된 체언인 땀이 관형절에서 생략되어 있다는 점에서 지금 보면은 이마에 흐르는 땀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마에 흐르다, 뭐가 흐르죠? 땀이 흐르는 거죠. 원문이 뭡니까? 땀이 이마에 흐르다입니다. 어우. 자, 이건데 지금 땀이가 생략되어 있죠. 자, 그런 측면에서 A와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간단히 좀 해볼 수 있겠고요.
삼 학년 수준이라고 하면은 이건 매우 쉬운 문제입니다. 문제는 이게 일 학년 문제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처음 올라오는 학생들이 좀 고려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는 지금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은 안긴 문장, 그러니까 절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그 이전에 문장 성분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미리 깔아야 되고, 지금 제가 여기서 이야기했었던 예, 그런 방법론적인 측면, 그 부분까지 돼야 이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물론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고 해도 일, 이 등급 좀 있는 학생들은 제가 잡다한 설명하지 않아도 그냥 예, 지금 이렇게 해서 방법을 또 하나하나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직관적으로 보고 아, 이게 무엇이 생략되었구나 해가지고 바로바로 풀 수 있는 그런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위 등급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생략하고 말고 할 게 없어요. 그냥 바로 학생들은 지금 이 부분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물론 제가 방법론으로 이 부분을 이야기를 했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냥 직관적으로 뭐가 생략됐구나 라고 얘는 보이는 문장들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냥 바로바로 들어갈 거고요. 하위 등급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마다 다르겠지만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 있죠. 예, 문장 성분에 관련된 부분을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또 안긴 문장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지식이 있는지를 개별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고 부족, 아니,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줄 수 있겠습니다. 출제율은요. 최근에는 좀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전통적으로 문법에서, 국어 수능 문법에서 어, 자주 나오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무조건 나오는 거는 고전 문법이고요. 그 다음에 의문의 변동, 그 다음에 이 안긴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주 나오는 유형이고요. 기본적인 부분부터 좀 잘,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법을 좀 힘들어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좀 우선적으로 공부를 해둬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출제율은 이 정도 되고요. 자, 그리고 난이도는 익숙한 학생들한테는 쉬운 문제겠지만 기본적으로 고려할 부분이 많다라는 측면에서는 어느 정도 난이도가 담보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삼, 오 정도로 보겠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입니다.